안녕하세요. 발리누나입니다. 오늘은 어, 저 발리니스 친구 와이키 몇 번 영상에 나왔죠. 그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해요. 근데 발리도 보니까 데릴사위 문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키가 여자 신부 디아라는 친구 집으로 가는 날이에요, 오늘. 자, 이 차를 가지고 신부가 신랑을 데리러 왔어요. 우리나라 웨딩카 같죠? 진짜 옛날 차인 것 같은데. 오, 안에는 이렇게 생겼... 비가 안 오겠죠? 여기 뒤에 둘이 같이 타는 건가? 결혼식이 있는 집 이렇게 있고 들어가면은 어, 간단한 다과상이랑 어, 이거 근데 핫도그 같은데? 어. 다과상이랑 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지금 음,
Manggala Dinas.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신부 신랑이에요. 이거 얘기하는 게 좀 오래 걸린대요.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허락을 받는 겁니다. 여기서 기다리는 동안 남자들은 술을 마시고 있어요. 저기 꼬맹이들은 계속 간식을 사 먹고 있어요. 오늘이 사월 일일이에요. 사월 일일 날 신부네 집으로 가면은 육 일 동안 집 밖으로 못 나와요. 그러니까 사월 육일이 결혼식인데 결혼식이 있는 전까지는 집 밖을 못 나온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저희가 아까 세 시에 왔는데 현재 시간 네 시예요. 근데 지금 한 시간 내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이킨의 가족과 디안의 가족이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대화가 좋게 끝나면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발리 사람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전통 결혼식의 방식을 고수하면서 결혼식 올리는 거 보면 저희 나라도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안 하잖아요. 폐백 같은 경우도 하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이제 small wedding 하면서는 다 생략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발리는 아직까지도 본인들의 꿋꿋한 문화와 그 전통을 지키는 것 같습니다.
Tangannya gimana, Vin? Om Janu.
Tangan gimana? 야!
Om Janu.
야! 밥은 잘 줘. 그치?
Kan gitu omnya nanti kena orang maaf omnya.
맛있어? Katanya 와이키 kalau ke rumah dia dalam enam hari tidak boleh keluar dari rumah. Itu alasannya apa?
Ya. Kalau keluar nanti ada kecelakaan, tidak bisa menikah.
어?
Jadi harus eh, diam di rumah biar aman.
아, biar aman-aman jaga dulu.
Ya,
Itu semua orang Bali kalau menikah gitu biasanya enam hari?
ya. Tidak enam hari. Tapi kalau tiga hari, ya.
Kalau Yuda berapa hari? Tiga hari? Terus diam di rumah? Di,
Ya, maksudnya di rumah boleh keluar, boleh. Maksudnya di rumah cuman sekitar rumah saja, tidak sampai ya pergi jauh-jauh ya.
아, jangan jauh-jauh.
Ya, tidak boleh.
Naik motor bisa? 아, tidak boleh hanya jalan kaki saja.
Ya, jalan kaki.
Oh, gitu.
Iya, takutnya.
Suksma. 와, 이제 무슨 그 그게 다 끝났어요. 이제 와이키가 스미냑으로 가는 일만 남았거든요. 저희 여기 서가지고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있어요. 어, 나온다. 오빠 와이키 울어. 와이키 nangis. 저기. 여기가 신랑이고 여기가 신부예요. 신랑이 신랑 집에 가는 거예요. 결혼식이 끝나고 이제 집을 나섰는데 그게 마, 아까 인사하고 그게 마지막 인사였나 봐요. 이제 차 타고 가는 거야. 그러면 더 이상 이 집 사람이 아닌 게 되는 거예요. 봐야겠다. 어, 간다. 그래, 잘 가라, 와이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잘 가.
안녕.
<laughs>
Sampai.
짜다. 왔어. 이제 들어가는 거야, 쟤. 쟤 이제.
들어가네. 여기 지금 이제 신부 집에 왔어요. 신부 집에 와서 또 무슨 그 뭐지 기도 우빠짜라를 하고 그 다음에 저녁을 먹고 그리고 집에 간대요. 근데 여기 왔는데 또 물도 주고 또 이렇게 간식거리를 또 줬어요. 정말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어, 손님 대접을 굉장히 끊임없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세 시에 왔는데 지금 시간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세 시간 동안 계속 진행되는 결혼식인데 오늘이 끝이 아니죠? 육 일 뒤에 여기 다시 와야 돼요. 일단 기다려 볼게요. 어느새 벌써 밤이 다 됐고요. 이제 모든 그 일정이 끝나서 마지막으로 또 밥을 줘요. 그럼 사월 육일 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Om Ayu Werti Yasa Werti Werti Pratnyan Sukasra Bhawantu Purnam Bhawantu Namastu.
모르는 사람인데? 네, 오늘은 사월 육일 바로 결혼식 날이에요. 와이키가 열두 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벌써 이제 결혼식을 할 때 또 세레모니가 또 진행이 되거든요. 지금 안쪽에서 세레모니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밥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키랑 디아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오래 사세요. 여기는 존이라고 from Malaysia. 와이키 결혼식이어서 왔어요. 내 뒤에?
Hah?
여기는 블랙키. 이미 no single.
Breaky number one. Number one, number one.
<laughs> Already married.
<laughs> Already married.
<laughs> 오늘 결혼식 밥. 짭짜이, 야채, 돼지, 새우, 그리고 사테, 닭고기예요. 다 고기밖에 없네, 거의. 각자의 취향에 맞게. 여기 비빔밥이 됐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일단은 밥을 먹도록 할게요.
누나,
Selamat.
감사합니다.
어, semoga hidup barunya bahagia dan sehat.
진짜.
어.
<laughs>
<laughs> Gimana rasa?
Bagus ya, bagus.
Bagus? Happy?
Super happy.
Super happy?
<laughs>
오케이. 결혼식 예복. 어, 간등인데, 어. 신랑 신부랑 사진 찍으려고요.
Selamat ya. <laughs> Cantik sekali hari ini.
Terima kasih. Sehari aja cantiknya.
Enggak, selalu cantik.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와이키 결혼식 제가 <laughs> 스케치를 한번 해봤고요. 어, 발리니스 친구들은 보통 결혼을 하는데 작게는 seratus juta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한 팔백만 원에서 그리고 한국 돈으로 한 삼천삼백만 원까지도 이 세레모니 하는데 돈이 들어간대요. 그렇게 돈을 내고도 우리 발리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결혼식 하는 거를 이제 추구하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나머지 시간 더 친구들이랑 재밌게 즐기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리니스의 결혼식 한번 영상 담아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